잘 컸어요. 요번에 환경이 잘 맞았는지 좀 덜 익은 것 같다. 약간 붉었습니다. 열매. 아, 저기 익은 거 있네. 아. 좋아. 이게 컨테시너입니다. 음. 이제 시카고 하디. 시카고 하디에 오, 가까이 접근하기가 진짜 힘들어. 자, 땄습니다. 컨테시너는 좀 딱딱했는데 이거는 말랑말랑하네요. 근데 부드러워요, 이건. 자, 요거는 카도타인데 이게 오 년 만에 열매를 여는 거예요. 이 열매를 연 적이 없어요, 이게. 이거는 브론즈윅. 브론즈윅도 열매 열리기가 힘들어요. 이거는 청무화과 바나네입니다. 바나네.